아, 깨어났나 보군. 반갑소. 내 이름은 에단, 발굴가요. 자네가 누구고 어디에서 왔냐는 걸 왜 내게 묻소? 멀쩡해 보이던데 설마 머리를 다친 게요? 어제는 저 아토르의 심장과 함께 자네를 발굴했다고. 처음엔 미라라도 본 줄 알았소. 대체 어찌 된 거야?
이봐, 고용인. 시간은 검은 돌이라는 말 잊었어? 조르다인 경께선 나처럼 인내심이 많은 분이 아니라고.
하하, <laughs> 그 유명한 조르다인 경께선 번갯불에 콩 구워 드실 위인이시겠군. 자, 듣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아무래도 나중에 들어야 할 듯하오. 나는 이 아래 유적 발굴 현장에 고용되었소. 이제 일을 해야 하니 남은 이야기는 그곳에서 하지. 나는 이 아래 유적 발굴... 아이씨, 깜짝이야. 어? 너 신참이지? 누가 공주님 허락 없이 손대라 그랬어? 에? 하하하, 이 얼빠진 녀석 좀 보게. 일을 언제 시작했는데 아직도 그걸 몰라? 오늘 밤에 달 뜨면 오랜만에 뒷간 앞에서 내 밑으로 네 위로 집합함 할까? 어?
아, 윌슨 녀석 요즘 빠져가지고. 으, 이 자애로운 콜리님께서 한 번만 다시 설명한다. 이 고대병기 아토르는
냄새. 이건 또 뭐야? 뭐, 뭐? 유적으로 내려... 이젠 하다하다 이런 자까지! 집사장! 이 발굴 현장을 내가 어떻게 만든 기회인데.
돌아가서 체벌은 달게 받겠습니다. 공주님, 부디 노여움을 거둬 주십시오. 감히 세렌디아의 자렛 공주님 앞을 가로막다니. 그런데 왜 그런 당연한 것을 묻소? 에다, 허허. 이곳은 자렛 공주님께서 직접 지휘하시는 고대인의 석실 발굴 현장이외다. 중요한 현장이라고 강조했거늘 이런 신참이나 데려오다니 우리가 당신의 대장을 신뢰해도 되겠소? 일정 내에 무언가 찾기만 해도 다행이겠군.
에단은 우리 조르다인 경께서 직접 선발하셨어. 지금 세렌디아 시종장의 안목을 의심하는 거야?
소, 송구합니다, 공주님.
의심에 대한 형벌은 빠른 시일 내에 내려주도록 하지. 의심에 대한 형벌은 빠른 시일 내에 내려주도록 하지.
예, 신참에게 알맞은 일거리를 내어주겠습니다. 발굴의 시작은 곡괭이를 드는 것에서 출발하지. 저 간단한 일이니 끝나면 아래 병사에게 바로 가지. 딱 한 번만 말하는데.
오, 에단 내 힘 좋은 신참이 들어왔군. 아니, 그런데 어쩌다 그 망나니 공주 눈에. 아, <clears throat> 방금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하세. 그나저나 힘 꽤나 쓰는 것 같은데 날 따라오게.
저기 풀숲을 어슬렁거리는 늑대들이 보이나? 녀석들 때문에 말들이 도통 말을 안 듣는단 말이지. 로잉 밀스님께서 안 보는 척하면서 다 지켜보고 계시니 지금이 잘 보일 기회라고, 친구.
발굴가라 하여 물려 죽을 줄 알았더니 보기보다 쓸만한 사람일 수도 있겠군. 고대인의 석실 출입을 허가하겠소. 에단을 도와 발굴 작업을 끝내시오.